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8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공기 중의 산소의 농도는 약 21 볼륨 퍼센트이다. 2. 분말 소화 약제 중 A급, B급, C급 화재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제3종 분말이다. 3. 균일한 자기장 내에서 운동하는 도체에 유도된 기전력의 방향을 나타내는 법칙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다. 4. 잔류 편차가 있는 제어 동작은 비례 제어이다. 5. 개루프 제어와 비교하여 폐루프 제어에서 반드시 필요한 장치는 기준 입력 신호와 주교환 신호를 비교하는 장치이다. 6. 연기 감지기 설치 시 천장 또는 반자 부근에 배기구가 있는 경우에 감지기의 설치 위치는 배기구가 있는 그 부근이다. 7. 프로판 가스의 최소 점화 에너지는 일반적으로 약 0.25m줄이다. 8. 소방 기본 법령상 소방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시도지사 직속으로 소방본부를 둔다. 9. 상온에서 무색의 기체로서 암모니아와 유사한 냄새를 가지는 물질은 에틸아민이다. 10. 기계적 열 에너지에는 압축열, 마찰열, 마찰 스파크가 있다. 11. 소방 기본 법령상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에 필요한 인력과 장비 등에 관한 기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12. 물에 황산을 넣어 묽은 황산을 만들 때 발생되는 열은 용해열이다. 13. 소방기본 법령상 소방용수시설의 설치 기준 중 급수탑의 급수 배관 구경은 최소 100mm 이상이어야 한다. 14. 지정 수량에 대한 기준에서 금속분이라 함은 알칼리 금속, 알칼리토류 금속, 철 및 마그네슘 외의 금속의 분말을 말하고 구리분, 니켈분 및 150 마이크로미터의 체를 통과하는 것이 50중량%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 15. 할론계 소화 약제는 자유활성기의 생성을 억제하는 소화 방법이다. 16. 변위를 압력으로 변환하는 장치는 노즐 플래퍼이다. 17. 통로 유도 등은 백색 바탕에 녹색으로 피난 방향을 표시한 등으로 해야 한다. 18. P형 수신기 및 GP형 수신기의 감지기 회로의 배선에 있어서 하나의 공통선에 접속할 수 있는 경계 구역은 7개이다. 19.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 따라 지표면으로부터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층에 한하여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20. 누전 경보기의 전원은 배선용 차단기에 있어서는 20A 이하의 것으로 각 극을 개폐할 수 있는 것을 설치하여야 한다.
21. 옥내 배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요소는 허용 전류, 전압 강하, 기계적 강도이다. 22. 집합형 누전 경보기의 수신부란 2개 이상의 변류기를 사용하는 수신부이다. 23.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려는 경우에는 특정 소방대상물 관계인에게 교육일 10일 전까지 통보하여야 한다. 24. 누전경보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감도 조정 장치를 갖는 누전 경보기에 있어서 감도 조정 장치의 조정 범위는 최대치가 1.0A이다. 25. 흡입식 탐지부의 구조에서 가스 흡입량의 표시 방법은 분당 흡입량을 읽을 수 있는 구조이어야 한다. 26. 비상방송 설비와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연동 시 동작 순서는 기동장치, 수신기, 증폭기, 조작부, 확성기 순서이다. 27. 포 소화 약재 중 고팽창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합성 계면 활성제포이다. 28. 직류 전동기의 회전수는 자속이 감소하면 속도가 상승한다. 29. 포 소화 설비의 국가 화재 안전 기준에서 정한 포의 종류 중 저발포란 팽창비가 20 이하인 것이다. 30. 시, 도지사가 설치하고 유지, 관리하여야 하는 소방용수시설에는 소화전, 저수조, 급수탑이 있다. 31. 위력을 사용하여 출동한 소방대의 화재 진압, 인명구조 또는 구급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를 한 자에 대한 벌칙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32. 감지기의 설치 기준에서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33. 공기 중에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고 물질 자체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에 의하여 연소하는 것은 자기연소이다. 34. 소방시설 공사업 법령상 아파트를 제외한 연면적 3만 제곱미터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은 상주 공사감리의 대상이다. 35. 유류 화재를 할론 1301로 소화하는 것은 화학적 소화 방법에 해당된다. 36. 피난 계획의 일반 원칙 중 foolproof 원칙은 피난수단을 조작이 간편한 원시적 방법으로 하는 원칙이다. 37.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 따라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주회로 전원이 정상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증폭기의 전면에 설치하는 것은 표시등 및 전압계이다. 38. 경종의 우수 품질 인증 기술 기준에 따라 경종의 정격 전압을 인가한 경우 경종의 소비 전류는 50mA 이하이어야 한다. 39. 건물의 주요 구조부에는 보, 주 계단, 기둥, 바닥, 지붕 틀이 있다.
40. 전기 불꽃, 아크 등이 발생하는 부분을 기름 속에 넣어 폭발을 방지하는 방폭 구조는 유입 방폭 구조이다. 41. 알칼리 축전지의 음극 재료는 카드뮴이다. 42. 건물 화재 시 패닉의 발생 원인에는 외부와 단절되어 고립, 연기에 의한 시계 제한, 유독 가스에 의한 호흡장애가 있다. 43. 피난시설, 방화구획 또는 방화시설의 폐쇄, 훼손, 변경 등의 행위를 위반한 경우에 대한 벌칙은 과태료 300만 원 이하이다. 44. 건축물의 내화 구조 바닥이 철근 콘크리트조 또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인 경우 두께가 10cm 이상이어야 한다. 45. 소방의 역사와 안전 문화를 발전시키고 국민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하여 소방박물관을 설립, 운영할 수 있는 자는 소방청장이고 소방체험관을 설립, 운영할 수 있는 자는 시, 도지사이다. 46. 담백포 소화약제의 특징은 변질의 우려가 있고 유류를 오염시킬 수 있다. 47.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서 정하는 분배기, 분파기 및 혼합기 등의 임피던스는 50옴으로 하여야 한다. 48. 발전기나 변압기의 내부 회로 보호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과전류 계전기이다. 49. 소방시설 공사업 법령상 감리업자는 소방시설 공사가 설계 도서 또는 화재 안전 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한 때에는 가장 먼저 관계인에게 알려야 한다. 50. 정전 유도에 의하여 작용하는 힘은 흡인력이다. 51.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 제3류와 제4류는 혼재하여 저장할 수 있다. 52. 대두유가 침적된 기름 걸레를 쓰레기통에 장시간 방치한 결과 자연 발화에 의하여 화재가 발생한 경우의 원인은 산화열 축적 때문이다. 53. 유도 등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영상 표시 소자를 이용하여 피난 유도 표시 형상을 영상으로 구현하는 방식은 패널식이다. 54. 분말 소화 약제 분말 입도의 소화 성능은 입도가 너무 미세하거나 너무 커도 소화 성능은 저하된다. 55. 피난자의 집중으로 패닉 현상이 일어날 우려가 가장 큰 형태는 H형이다. 56. 소방관리사 시험을 시행하고자 하는 때에는 응시 자격 등 필요한 사항을 시험 시행일 90일 전까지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하여야 한다. 57. 삼상 유도 전동기의 특성에서 토크는 2차 입력에 비례하고 동기 속도에 반비례한다. 58. 정전기에 의한 발화 과정 순서는 전하의 발생, 전하의 축적, 방전, 발화 순서이다. 59. PD 제어 동작의 특징은 속응성 개선이다. 60. 소방기본 법령상 소방신호의 방법에서 사이렌에 의한 발화 신호는 5초 간격을 두고 5초씩 3회이다.
61. 소방시설 공사업 법령상 소방시설 공사업자가 소속 소방기술자를 소방시설 공사 현장에 배치하지 않았을 경우 벌칙은 과태료 200만 원 이하이다. 62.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시설 기준에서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바닥 면적이 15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150제곱미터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하여야 한다. 63. 푸리에 법칙에서 이동 열량은 전 열체의 두께에 반비례한다. 64. FM200이라는 상품명을 가지며 오존 파괴 지수가 0인 할론 대체 소화약제는 HFC 계열이다. 65. 축전지의 자기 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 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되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로 하여금 부담하게 하는 충전 방식은 부동 충전 방식이다. 66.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방염 성능 기준에서 버너의 불꽃을 제거한 때부터 불꽃을 올리지 아니하고 연소하는 상태가 그칠 때까지 시간이 30초 이내이다. 67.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옮긴 물건의 보관기간은 소방본부 또는 소방서의 게시판에 공고하는 기간의 종료일 다음 날부터 7일이다. 68. 피난기구의 설치 개수 기준에서 휴양 콘도미니엄을 제외한 숙박시설의 경우에는 추가로 객실마다 완강기 또는 2개 이상의 간이 완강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69. 관계인이 예방 규정을 정하여야 하는 옥외 저장소는 지정 수량의 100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것을 말한다. 70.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연기 복합형 감지기를 설치할 수 없는 부착 높이는 20m 이상이다. 71. 일국소의 주위 온도가 일정한 온도 이상이 되는 경우에 작동하는 것으로서 외관이 전선으로 되어 있는 감지기는 정운식 감지선형이다. 72. 주수 소화 시 가연물에 따라 발생하는 가연성 가스에서 탄화알루미늄은 메탄이다. 73. TLV가 가장 높은 가스는 이산화탄소이다. 74. 단방향대 전류의 전력용 스위칭 소자로서 교류의 위상 제어용으로 사용되는 정류 소자는 SCR이다. 75. 백열 전구가 발열하는 원인이 되는 열은 저항열이다. 76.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소화 난이도 등급 3인 지하탱크 저장소에 설치하여야 하는 소화 설비의 설치 기준은 능력 단위 수치가 3 이상의 소형 수동식 소화기 등 2개 이상이다. 77. 비상방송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음량 조정기는 반드시 3선식 배선 방식으로 적용하여야 하는데 이때 3선식 배선 방식은 비상선, 공통선, 일반선이다. 78. 누전 경보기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 따라 경계 전로의 누설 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이를 누전 경보기의 수신부에 송신하는 것은 변류기이다.
79. 비상조명 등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비상조명 등의 일반 구조로 광원과 전원부를 별도로 수납하는 구조에서 전원함은 불연 재료 또는 난연 재료의 재질을 사용하여야 한다. 80. 복도 통로 유도 등은 보행거리 20m마다 설치한다.
자, 여러분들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샘 강의를 듣고 많은 분들이 합격하셨습니다. 여러분들 2024년에도 여러분들이 합격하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까지 완벽하게 숙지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